안녕하세요 여러분, 입시 MBTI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또 어떤 MBTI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정말 기대가 되는군요. <laughs> 여러분들도 그런 기대를 가지고 오신 거 맞죠? <laughs> 자, 그러면 오늘 입시 MBTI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시 집중을 해야 하는데 수시 지원을 하게 되면 마치 내가 거기에 있다라는 착각을 계속하게 돼서 집중이 잘 안 됩니다. 맞죠? 진짜 심각한 문제죠. <laughs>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EBS 모의고사로 계속 내 약점 찾기를 해야 하나요? 아니면 모의고사와 기출을 병행해서 공부를 해야 하나요? 라고 질문을 올려준 학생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뭐 SG, 뭐 NK 이런 MBTI는 아니긴 하지만 이거 깔끔하게 해결해 드리는 것도 또 입시 닥터니까 해결해 줘야 되겠죠, 그죠? <laughs> 정시 집중 MBTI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 수험생들, 특히나 재학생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시즌이 언제냐면요, 10월이에요. 여러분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생각들이 뭐냐면, 설마 내가 떨어지겠어? 내가 원서냈는데? 이 생각 정말 많아요. 그러니까 재학생들, 특히나 수시 원서를 접수한 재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근본적인 문제가 뭐냐면, 에휴, 설마 제가 떨어지겠어요? 이거 말도 안 돼요. 그럴 수는 없어요. 전 붙을 거예요 라고 은연중에 생각해요. 그런데 실제로는 떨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잖아요. 왜냐하면 경쟁률이 여러분, 대부분 서울에 있는 상위권 대학, 주요 대학들은 경쟁률이 이미 10대 1이에요. 또 올해는 또 그마저도 더 높잖아요. 더 높아졌잖아요. 그러니까 10명 중에 9명이 떨어지는 게 정상이고 1명이 붙는다고요. 10대 1이면. 그러니까 떨어지는 학생이 더 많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붙는다라는 전제를 깔고 10월을 보내면 떨어졌을 때의 충격 때문에 수능이 와장창 무너지는 학생들이 정말 많아요. 회복이 안 돼. 그러니까 여러분, 수시 원서를 다 썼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은 뭐냐면요, 잊어야 돼요. 그래서 막 그 발표 나는 날 앞뒤로 막 <gasps> 난리가 나거든요. 확 결과 어떻게 될지 막. 여러분 잊으세요. 이게 최고의 방법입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지금 할 수 있는 최고의 준비는 뭐냐면요, 수능에 집중하는 거예요. 수능 준비를 제대로 하는 것. 그리고 심지어 수능 최저를 달성하지 못해서 떨어지는 학생들은 거의 대부분 이쯤에서 공부 패턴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절대로, 절대로요, 나는 지금 수능 올인.
나는 수시를 쓴 적이 없다. 이것도 괜찮고요. 난 수시를 다 떨어졌어 라고 생각하고 공부를 하는 것도 괜찮아요. 그럼 절박함이 조금 더 생길 테니까. 이렇게 자꾸 말을 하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면에 생각하고 있었던 그런 생각들이 철저하게 커팅이 되거든요. 그럼 실제로 집중력이 높아지게 돼요. 그게 우리한테 지금 필요하거든요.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EBS 모의고사로 계속 내 약점 찾기를 해야 되나요? 아니면 모의고사 기출 병행해야 되나요? 라고 질문을 던졌는데 10월 공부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요. 오답노트를 만들었다면 오답노트에 집중해서 자기의 약점을 정리를 하는 것. 그걸 안 만든 학생들 같은 경우도 이제 모의고사와 기출문제를 계속 똑같은 문제를 반복적으로 푸는 것도 되게 의미가 있긴 한데 꼭 그럴 필요 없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EBS에서 봉투 파이널 모의고사도 나오고 봉투 모의고사도 나오잖아요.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마무리를 지어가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중요한 건 내가 기출문제에서 틀렸던 걸 완벽하게 해결하는 과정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 1번. 두 번째, 새로운 유형의 문제들도 접해봐야 한다. 두 번째. 그 다음에 내가 틀렸던 문제에 대해서 정확한 해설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틀렸던 문제의 숫자를 쫙 바꿔보고 풀어내는 것 연습을 하셔야 돼요. 조건을 자기가 한번 바꿔보는 것도 되게 괜찮은 거거든요. 틀린 문제를 중심으로 갈 것. 그 다음에 EBS 파이널 모의고사나 봉투형 모의고사를 통해서 새로운 문제 유형도 좀 접하면서 그 부분도 좀 선명하게 해결해 가는 것도 필요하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지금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이야기, 고3이지만 괜찮아 해서 쌤이 이야기했죠? 패턴을 만드는 것. 생활 습관과 패턴을 만들어내는 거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 부분까지 깔끔하게 정리를 하면 정시 집중 MBTI가 해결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힘든 시간은 다 지나왔어요. 이제 여러분들한테 남은 건 이 10월 한 달, 이제 40일 정도 남은 거잖아요. 사실 40일 정도의 시간을 내가 어떻게 마무리할 것이냐가 가장 중요해요. 정말 열심히 달려왔는데 마무리 못해서 넘어지는 거 너무나 많이 봤잖아요. 여러분들도 많이 봤죠? 마라톤 앞에서 엄청 스퍼트 내다가 마무리 못해가지고 무너지는 사람들 많이 봤잖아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건 지금 내가 어떤 페이스를 만들어서 40일을 꽉 채워서 공부할 것이냐, 요걸 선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 그 꽉 채워서 공부하기 위해서 첫 번째로 해결해야 될 문제가 수시에 대한 고민 버리라는 것. 접으세요. 지금은 오로지 오로지 정시에 집중. 나는 정시만 남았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 지금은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 그런 멋진 선택을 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면서 선생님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시 집중 MBTI들 화이팅!